안녕하세요. 물멍하는 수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새끼를 낳는 난태생 열대어의 출산 징후와 출산 장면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난태생 물고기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난태생 물고기의 종류로 구피, 플래티, 소드테일, 몰리 등이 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구피와 플래티가 곧 출산할 때 보이는 징후를 알려드릴게요. 내 물고기가 임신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첫째, 임신한 열대어의 배가 점점 커지고 둥그러진다. 둘째, gravid spot이 진해진다. 출산이 가까워지면 새끼 눈이나 형태가 비쳐 보이기도 합니다. 셋째, 먹이 반응도 줄어들고 평소 활발하던 암컷의 움직임이 줄어든다. 넷째, 출산 전엔 배가 네모처럼 보인다. 이건 출산이 1일에서 3일 내로 다가왔다는 신호로 산란상자에 옮길 타이밍입니다. 플래티가 출산 중 검은 똥을 싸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출산 직전 장 내용물 배출, 둘째, 스트레스 또는 산소 부족입니다. 출산 전후로 소화기관이 압박을 받으면서 장에 있던 찌꺼기나 노폐물을 배출하는 현상입니다. 저희 집 구피들은 출산 전까지 밥도 잘 먹고 활발했어요. 또 구피는 어미가 치어를 잡아먹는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그런 구피가 있고 그렇지 않은 구피도 있습니다. 저희 집 구피 치어들은 크기가 꽤 컸어서 금방 합사했어요. 임신 중인 미미의 모습입니다. 옆모습을 봐도 앞모습을 봐도 임신한 플래티의 모습입니다. 앞모습도 되게 빵빵하죠? 배 뒷부분에 알 형태의 모습이 꽤나 자세히 보입니다. 저는 임신 유무를 상면 관상으로도 확인하는데요. 아무래도 만삭인 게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이 앞에 있는 다홍이라는 플래티는 임신 중일까요? 먹이도 잘 먹고 활발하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배 뒷부분에 산란관이 튀어나와 있고 묘하게 배가 빵빵합니다. 다홍이는 저희 집에서 새끼를 4번 이상 낳았던 것 같아요. 효녀 물고기예요. 이번에도 위쪽에서 보니 확실히 배가 빵빵하죠? 정신없이 식사 중이네요. 그로부터 며칠 후 산란상자에 들어왔어요. 잘 보시면 배 뒤쪽에 산란관에 새끼가 살짝 보여요. 다홍이는 지금 열심히 힘주고 있답니다. 우와, 드디어 새끼가 태어났어요. 다행히 새끼가 바로 산란상자 아래로 들어갔어요. 다홍이가 새끼를 20에서 30마리 정도 아주 많이 낳아줬어요. 헤엄도 잘 못 치는 사랑스러운 밥풀떼기들이에요. 야, 너무 귀엽죠?
그로부터 5일차 모습이에요. 이젠 수영도 제법 잘해요. 밥도 많이 먹어서 배가 빵빵해졌어요. 저는 플래티 새끼들에게는 일반 치어 사료를 먹였어요. 플래티는 먹성이 좋은 물고기라 새끼 때부터 잘 먹어요. 19일차 모습입니다. 수영도 제법 잘하고 꽤나 플래티 모습이 납니다. 엄마 다홍이를 닮아 핀이 다홍색인 게 점점 짙어져요. 플래티 탈락률은 낳고 직후에 이후에는 극히 적었던 것 같아요. 저는 혹시나 성어들에게 잡아먹힐까 하는 두려움에 한 달 이상 산란상자에 넣어놨다가 합사를 했어요. 5개월차 모습입니다. 제 손에 와서 몸을 부비고 애교도 부려요. 참 잘 키운 것 같아서 마음이 뿌듯해져요. 물고기도 애완동물이 맞는 것 같습니다. 물고기와의 교감이 이렇게나 좋을 수가 있을까요? 모두들 득치하시고 행복한 물생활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외에 궁금한 점은 댓글 많이 이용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러 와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